완벽한 나이아신 완전정복 나이아신아마이드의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더마팩토리에서 나이아신아마이드 이십 퍼센트 세럼을 가져와 봤어. 팔십 밀리리터로 대용량인데 가격이 너무 착해. 피부톤 개선과 피지 조절의 효과가 엄청난데 사용해보니 진짜 빠르게 흡수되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더라고. 처음 사용할 때 약간 따끔한 느낌이 있었지만 금방 적응됐어. 무향이라 민감한 분들도 부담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가 맑아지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어. 기미나 잡티 고민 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 너무 좋아서 재구매할 예정이야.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PLB 트라넥삼산 나이아신아마이드 바디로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삼백 밀리리터 용량의 이 로션, 남녀공용이라 누구나 사용 가능해. 피부 고민이 진정과 보습이라 여름에도 쏙 들어가겠더라고. 발림성도 부드럽고 무향이라 데일리로 쓰기 딱 좋아. 펌프형 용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보습력도 적당해서 기분 좋게 사용 중. 이렇게 만족스러운 로션은 처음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원씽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토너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인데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무려 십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피부에 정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미백과 주름 개선에 탁월하다고 하니 피부 고민이 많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 특히 수부지 피부인 나에게는 모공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신경 쓰이는 부분에 발라주면 딱 좋겠더라고. 사용 후 자극도 없고 촉촉함까지 유지해줘서 완전 맘에 들어. 가격도 착하니까 꾸준히 써볼 예정이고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